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요일에 4%가 빠지고 오늘도 음봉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뭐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뭐 진양곤 사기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진양곤 회장한테 달린 게 아니라 항서제약과 FDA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물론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이런 박스권, 단기 박스권을 형성을 했었는데 이 자리가 무너졌고 무너짐에 따라서 저항이 되었죠. 이건 상당히 좋지 않은데, 자, 과거의 데이터를 크게 봤을 때 이 자리거든요. 주황색 선. 과거의 데이터를 크게 보면은 그래도 지지가 수렴되는 자리에 지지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몇 거래일 안에 회복을 한다면 박스권 이탈을 했다고 보기 어렵고요. 박스권 이탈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쉽게 박스권에 재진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 잔고, 공매도 잔고 이딴 소리 하시는 분 계시던데 이런 거 볼 자리가 아닙니다. 공매도도 지금보다 낮아지는 것에 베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재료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기대감이라는 것이 존재는 하고 이미 주가가 바닥에서 논 지 오래됐기 때문에 비율이 압도적으로 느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자, 이미 쌓여있는 잔고, 재료 나오고 기대감 반영되면 그때는 청산됩니다. 큰 의미 없습니다. 제약바이오, 특히 HLB한테는. 자, 이게 클래스 2가 나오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지금 벌써부터 그걸 걱정할 단계는 아니죠. 자, 그리고 진양곤 회장이 주가를 컨트롤하는 게 아닙니다. 진양곤 회장이 방치하는 것도 아니고요. 진양곤 회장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주가 오를만 하면 주주배정 유상증자 때리고 말만 뻔지르르 하니까. 근데 진양곤 회장이 방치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애초에 항서제약의 CMC가 문제였고 FDA에서 요구하는 추가 데이터 때문에 시간이 delay 되는 거지 진양곤 회장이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FDA에서도 발표를 했는데 진양곤 회장이 감춘다? 있을 수 없습니다. FDA에서 의약품 허가 여부를 공식 게재를 할 것이기 때문에 감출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유튜브 보면 본인들 스크립트 채우려고 영상 채우려고 헛소리하면서 공감해주는 척 쓸데없는 소리로 사람들 걱정거리나 늘게 만들던데 지금 중요한 게 무엇인지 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도 명확하게 좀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합병 철회 관련해서 뭐 주가를 더 낮추고 합병을 다시 시도해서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을 낮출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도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합병 철회를 번복하려면 일단 이사의 결의, 주주 공지부터 해야 되고요. 상장사가 합병 철회 공시를 번복할 경우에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고 제재금 부과 등의 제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쏘카와 한국테크놀로지 사례가 있고요. 단기간 내에 발생하지 않을 일이라는 겁니다. 합병 철회 번복은. 이런 내용도 영상 채우려고 개 헛소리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합병 철회는 환기 종목인 생명과학이 아쉬워지는 거죠. 합병 비율 때문에 주가는 확 낮아졌는데 철회로 환기 종목 리스크까지 못되게 생겼으니까. HLB 본주의 주주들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로 겁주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면 구독 취소하시면 되고요. 자, 아무튼 자, 차트 아까 보면서 주황색 위에 안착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과거의 데이터한테 지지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밑에 내려와 있네요. 차트가 좋은 건 아닌데 뭐 그렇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단기간 형성했던 요 박스권 하단을 이탈했다는 것도 팩트고, 그리고 이제 지지가 강력해야 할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고 현재는 저항받고 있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는데, 하루 이틀 이탈했다고 박스권을 완전히 이탈했다, 손절사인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몇 거래일 만에 다시 박스권 내로 진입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놓은 자체가 이 자리에 매물들을 소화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강력했던 지지가 이 자리는 강력할 수밖에 없었는데 강력했던 지지가 무너지면서 강력한 저항이 됐고, 실제로 저항을 받았듯이 다시 한번 진입을 하게 되면 그 강력했던 저항은 다시 강력한 지지가 되기 때문에 아직은 지켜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또 재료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NDA 말하는 거죠. 그 재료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 반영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지금 시점이 그 기대감이 소멸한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NDA를 이미 신청을 했고 기대감이 반영된 상태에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면 즉시 비중을 축소하는 것이 맞겠지만, 기대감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현재 주가의 위치, 자리는 안 좋은 편인데 HLB의 재료 상황은 손절할 때가 아닌 상황인 거죠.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했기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HLB의 세력도 이탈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윗자리에서 주가를 드리블하면서 모아가던 세력, 이런 때 단 한 차례의 물량을 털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거래라는 게 체결이 돼야 되는데 주가를 받아주는 사람 없이 매도만 한다면 거래 자체가 체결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단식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그림 자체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아래 구간에서 매집한 흔적만 있지. 손해를 볼 바에는 없는 뉴스라도 그럴싸하게 만들어내고 자전거래로 주가 끌어올려서 exit하는 것이 세력이고요. 자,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도 NDA 신청 그 자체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클래스 1이든 클래스 2든 기대감이 반영될 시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분명히 활용할 겁니다. 여러분도 그 기대감을 야무지게 활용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승인될 거라는 확신보다는 일단 예정된 일정에 대한 기대감만큼은 가져간다. 수익이라면 극대화하고 손실이라면 최소화하겠다. 이 전략으로 접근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승인이 나도 뒤통수가 예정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제 떳떳해지니까 대규모 유상증자라든가 여기저기 자금 조달 받으면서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아니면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등으로 주식수 늘려가면서 자금 조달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딱 기대감까지만 이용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봅니다. 물론 승인이 나면 악재가 동반되어도 미래 가치가 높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다시 가치에 맞게 자리를 찾아갈 수가 있지만 기대감을 이용하고 이제 채권 등의 리스크로 주가가 하락하면 그때 재진입을 하면 됩니다. 물론 이건 뭐 지금 걱정할 단계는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JP모건이 23년도에 뭐 목표 주가를 뭐 13만원인가? 13만원에서 15만원인가? 뭐 이렇게 책정한 거 가지고 여러분들 듣기 좋으시라고 쓸데없는 소리 하는 사람 또 봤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향을 받은 건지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고요. 자, 근데 이런 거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15만원에서 18만원으로 설정했다라고 하는데 원래 증권사의 목표 주가는 현재 나와 있는 모든 비전을 합산한 결과입니다. 짜낼 수 있는 모든 미래 가치를 합산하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했을 때 몇 년 뒤에 목표 주가가 요렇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전환사채 등의 신주 상장 리스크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요. 기업의 재료와 기대감으로 거기에 대한 개인들의 수급까지 얼추 고려해서 이런 가격을 때려 맞추기 때문에 이거 하나 보고 희망회로 굴리면 여러분들 도구로서 이용당하기만 딱 좋습니다. 얘는 공매도로 숏 롱 둘 다 치기 때문에 그냥 개인들 수급만 많이 들어오면 좋습니다. 수급 들어오면 어느 쪽으로 이용할까 머리 굴리면 그만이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높게 잡아주는 편입니다. 상식적으로 증권사 목표 주가대로 움직인다면 세상에 손실보는 투자자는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현실을 봐야 내 수익이 더 커지거나 손실이 적어질 수 있습니다. 볼 필요가 없는 것에 집중해서 귀를 막지 않길 바라서 말씀드려봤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리라푸그라티닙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 봐야 될 거. 이건 지금 시점에서 큰 재료라기보다는 요게 전환사채 투자 때문에 재료 하나 푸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요. 자, 일단 리라푸그라티닙은 담관암 치료제고요. 신약 허가 신청을 위한 사전 미팅을 신청했습니다. FDA한테. 자, 이 미팅은 NDA 제출 전에 임상 결과와 제출 자료 구성, 허가 전략 등을 FDA와 사전에 조율하는 핵심 절차고요. 통상적으로 60일 이내 개최가 됩니다. 요 미팅이 60일 이내에 개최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요 자체가 이제 하나의 일정이 되는 거죠. 기대감 일정. 자, 38회차 전환사채. 자, 이거 기재가 잘못되어 있는데 570억입니다. 자, 전환가액은 현재 최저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현 주가보다 꽤 많이 높습니다. 더 낮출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전환 청구권을 행사할 이유가 없죠. 주식으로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전환사채 투자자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사전에 계약했던 가격에 이 채권을 다시 사가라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풋옵션이고요. 자, 이 풋옵션 행사 가능 기간이 9월 9일부터입니다. 자, 리라푸그라티닙 FDA 사전 미팅 신청은 7월 30일입니다. 두 달이 되면 9월 30일까지겠죠. 9월 30일 이전에 미팅에 대한 답변이 나올 수가 있고, 리라푸그라티닙 관련 긍정적인 뉴스를 쏟아낼 수가 있죠. 자, 기업의 입장에서는 전환사채를 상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게 좋습니다. 깡돈 나가는 게 아니고 주식으로 줄 수 있으면서 이 전환사채가 전환 청구권을 행사해서 주식으로 상장이 되면 재무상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으로 찍히기 때문이죠. 자, 주식은 찍어대면 그만이고 직접 나가는 돈이 딱히 없는 겁니다. 피해는 신주가 상장되면서 내 주당 가치가 희석되는 것과 overhang 리스크가 존재하게 되는 시장 투자자들이 받는 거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9월에 얘네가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 수 있는 패를 하나 오픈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겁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HLB가 직접적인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피해를 봐야 되니까. 이 전환사채의 조정가액은 현재 55,769원입니다.
자, 지금 기준 25% 정도가 더 올라야 요 가격 근사치가 되고요. 자, 근데 전환사채는 1년간 보호예수가 걸려있죠. 1년간 기다렸고 1년 넘게 기다렸습니다. 이 전환가액을 조정하면서 refixing하면서. 그리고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청구권을 행사하는 최소 수익은 통상적으로 2에서 30%는 돼야 전환청구권을 행사합니다. 자, 전환사채 투자자들의 20% 수익은 67,000원 정도고요. 30%면 73,000원 정도 됩니다. 최소 67,000원 근사치는 가져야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겠죠. 이걸 위한 주가 상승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걸 이용하려는 게, 그리고 도구로서 이용하려는 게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리라푸그라티닙으로 보인다는 거죠. 리라푸그라티닙으로 시간을 벌면서 이제 지멘스 MES 시스템 데이터 확보를 꾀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데이터 확보를 위해서 요걸로 시간을 끌고 있다. 자, Type A 미팅 공지에 대해서 이런 말이 있었죠. 자, 이번 미팅에서는 FDA는 보안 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으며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자, 일단 이견이 없었다. 항서제약은 1차 CRL 이후에 620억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맞나요? 620억? 정확한 액수가 기억이 안 나네. 620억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지멘스 MES 시스템으로 장비를 교체한 바 있고, 이 지멘스 MES 시스템은 FDA에서 신뢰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항서제약 1차 CRL 이후에 FDA CMC 담당 출신을 고용해서 실사를 준비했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 Type A 미팅에서 항서제약이 보완한 것에 대해서 이견이 없다. 지멘스 관련해서 이견이 없고 잘했다. 그리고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 제출해달라. 지멘스 MES 시스템으로 장비를 바꿨다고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게 아니죠. 데이터를 구축하고 쌓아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지멘스 MES 시스템 도입에 대한 이견은 없는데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한 일정 기간 동안에 데이터를 추가 제출해라. 데이터를 쌓아서 그것을 제출해라. 그걸 보고 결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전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서 리라푸그라티닙 요 재료를 이용하는 것이 풋옵션으로 지들 생돈 나가지 않게 하려고 시간을 벌어놓는다. 38에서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도록 시간을 벌어놓고 주가를 일부 상승시켜 놓고 지멘스 MES 시스템에 대한 데이터 확보가 끝나면 리보세라닙 플러스 캄렐리주맙의 간암치료제 NDA 신청으로 일정 기간 동안에 데이터가 쌓였으니까 그때 NDA 신청으로 재료 송출하면서 전환 청구를 선택하게 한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리라푸그라티닙은 23년에 FDA 혁신 신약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2년 전에. 자, 근데 이제 와서 재료로 부각한다는 자체부터 시작된 의문이고요. 어떤 다른 의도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재료로서 가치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은 도구로서 이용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풋옵션과 리라푸그라티닙 사전 미팅 재료 일정이 나오는 9월에 추세가 조금씩 변하지 않을까, 변곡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예단할 필요는 없고 지켜보면서 대응의 결을 정해두는 것뿐입니다. plan A는 있지만 흐름이 다르게 흘러간다면 plan B에 대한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관련된 자세한 해석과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중요한 자리들, 그리고 그 자리를 터치했을 때 나와야만 하는 근거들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련된 뉴스와 정보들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plan A가 틀렸다면 해야 할 이 plan B 대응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셔서 도움이 되는지 지켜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당연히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 링크를 기재를 해뒀습니다. 자유롭게 입장 퇴장 가능하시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자, 그리고 HLB 대응 이외에도 추천 종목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검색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뭘 적용하셔야 할지 많이들 헷갈리시던데 제가 좀 쓸모있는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만능은 아니고요. 쓸데없는 방대한 정보들을 제외하고 봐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추려놓은 검색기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 추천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스윙주들 말고 단타 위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종목 찾고 계시는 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수익률 뭐 하루아침에 뭐 30%, 50%, 뭐 이렇게 100%, 200% 난다 이런 거 아닙니다. 하루에 뭐 3에서 5%, 뭐 잘 나면은 10% 정도 이런 거고, 당연히 매번 수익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리스크 적은 종목으로 매매 연습하시면서 소소하게 용돈 챙기는 목적이 더 크고요. 당연히 무료 추천 주니까 부담 없이 지켜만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HLB에 대한 대응은 차트와 뉴스 등의 자료를 더 수집하고 정보의 정확도를 높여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